안녕하세요. 6월 25일입니다. 한국경제신문 기사들 속에서 당신의 관점을 날카롭게 할 핵심만 딱 뽑아왔습니다. 오늘은 정말 극과 극의 소식들이 많아요. 원화 연동 코인 기대감으로 4배 폭등한 테마주가 있는가 하면 또 10년 넘는 투자로 시총 200조 원을 넘긴 SK하이닉스 이야기도 있고요. 네, 그리고 크래프톤의 대규모 M&A 소식, 또 파격적인 창고형 약국 등장, 부동산 규제 완화랑 엇갈리는 증시 전망까지 이 복잡한 신호들 속에서 당신이 진짜 주목해야 할 의미, 그걸 저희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들이 한국 경제 또 시장의 단면들을 아주 흥미롭게 보여주는데요. 특히 그 단기적인 열풍하고 장기적인 전략, 그리고 규제 변화나 시장 심리가 어떻게 맞물리는지 이걸 좀 주목할 필요가 있겠어요. 단순히 그냥 표면적인 현상 너머의 그 연결고리, 그걸 찾아보는 게 중요하겠죠.
먼저 가장 눈에 띄는 대비인데요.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테마주랑 SK하이닉스예요. 전자는 아직 실체도 좀 불분명한데 정책 기대감 하나로 주가가 확 올랐단 말이죠. 단기간에. 금융당국도 경고할 정도면 이건 좀 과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렇죠. 뭐 구체적인 제도나 기술 기반 없이 그냥 기대감만으로 움직이는 전형적인 투기성 흐름으로 보여요. 원화 가치에 연동된 디지털 화폐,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 발행 가능성, 이것만 보고 묻지마 투자가 몰린 건데 예전 특정 테마주 광풍 생각나게 하죠. 반면에 SK하이닉스는 아시겠지만 12년 전이잖아요. 당장 수익성보다는 AI 시대에 꼭 필요한 HBM, 고대역폭 메모리 중요성을 딱 보고 장기 투자한 결과죠. 지금 HBM 시장의 70% 이상을 장악하면서 아예 D램 시장 판도를 바꾸고 있으니까요. 단기 이슈 편승과 미래가치 투자의 차이, 이게 정말 극명하게 드러나는 사례입니다. 기업의 진짜 실력, 그러니까 펀더멘탈 분석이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보여주는 대목이고요.
이런 전략적인 선택, 다른 산업에서도 보이는데요. 그 배틀그라운드로 유명한 크래프톤. 여기가 7천억 원 넘게 들여서 일본 애니메이션 회사를 인수했어요. 이건 아무래도 게임 하나에 너무 의존하는 위험을 좀 줄이고 IP, 그러니까 지식재산권을 확장하려는 움직임으로 보이는데요. 또 소비시장에서는 약 2,500가지 약이랑 건기식을 싸게 파는 창고형 약국, 이게 등장해서 화제고요. 이건 또 다른 형태의 파괴적 혁신 같아요.
크래프톤 인수는 정말 중요한 전략적 행보라고 봅니다. 게임 IP를 애니메이션, 영화 뭐 이렇게 다양한 콘텐츠로 확장하는 거, 이른바 트랜스미디어 전략인데요. 이제는 뭐 글로벌 엔터 기업들한테는 거의 필수 생존 공식이 됐거든요.
그리고 창고형 약국, 이건 소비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격하고 다양성, 이걸 딱 충족시키면서 기존 유통구조에 도전하는 사례죠. 물론 약사사회 반발 같은 넘어야 할 과제도 있긴 한데요. 그래도 소비자 중심의 시장 변화를 이끄는 모습은 주목할 만합니다. 결국 변화하는 수요를 누가 더 잘 읽고 대응하느냐, 그 문제죠.
정책과 시장의 온도차도 좀 흥미로워요. 정부가 농어민 아니어도 농림 지역의 작은 단독주택, 1000제곱미터 미만이죠. 이걸 지을 수 있게 규제를 풀었어요. 귀농, 귀촌이나 세컨드하우스 수요를 좀 반영해서 지역 경제 살리려는 의도 같고요. 근데 시장을 보면 코스피는 3,000선 넘어서 3,300까지 간다? 이런 전망도 나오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오히려 지수가 내려야 돈 버는 인버스 ETF를 많이 사고 있다고요. 참 아이러니하죠.
네, 그 농림지역 규제 완화는 분명히 새로운 주거 트렌드하고 맞물려서 건설이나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변화입니다. 반면에 증시 상황은 시장 참여자들 시각 차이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죠. 기관이나 증권가는 아무래도 풍부한 유동성이나 거시경제 지표 이런 걸 보고 낙관론을 펴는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은 좀 과거 급등 후 조정 경험이나 현재 불확실성 때문에 좀 불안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어적인 투자를 하는 경향이 있고요. 여기에 또 미국 상업용 부동산 시장 회복 신호 같은 긍정적인 요인도 있지만 한국 증시 MSCI 선진국 지수 편입이 또 불발됐잖아요. 그래서 대규모 외국 자금 유입 기대가 좀 미뤄진 점, 이런 부정적 요인이 섞여 있어서 판단이 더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다양한 변화랑 상반된 신호들이 막 얽혀 있네요. 투기적 열풍과 장기 투자의 결실, 기업의 생존 전략 변화, 또 새로운 소비 트렌드의 부상, 정책 변화의 기대와 우려, 그리고 시장 참여자들의 엇갈린 전망까지. 단순히 정보를 아는 것보다 이 연결고리를 파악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살펴본 사례들은 전부 다 빠르게 변하는 환경 속에서 어떻게 기회를 잡고 또 위기에 대응할 것인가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 원화코인 테마주의 과열, SK하이닉스의 성공, 크래프톤의 확장, 창고형 약국의 도전, 다 그렇죠. 규제, 기술, 소비 트렌드, 시장 심리, 그리고 글로벌 요인까지 좀 종합적으로 읽어내는 통찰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 나눈 이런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당신의 비즈니스나 투자 결정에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어쩌면 아직 주목받지 못한 기회나 잠재적 위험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단순히 정보를 소비하는 것을 넘어서 아, 이게 나에게는 어떤 의미일까? 이걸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